고온 스팀으로 완벽 청소. 저렴한 가격에 실속 있는 스팀 청소기 삼 종. 고온 스팀 청소기계는 정말 훌륭한 아이템이에요. 포장도 아주 잘 되어 있었고 배송도 빠르게 도착했답니다. 사용해보니 사진에서 보던 그대로의 품질이더라고요. 천 와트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집안 구석구석을 쉽게 청소할 수 있었어요. 스팀 지속시간도 이십오에서 삼십 분으로 충분해서 여러 곳을 한 번에 청소하기에도 딱이에요. 다양한 액세서리 덕분에 원하는 대로 활용할 수 있어서 더 좋았답니다. 사용 후 안전하게 압력을 빼는 것도 간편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었어요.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스팀 청소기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많은 분들이 효과를 극찬하고 있는데 특히 기름때와 찌든 때를 잘 제거해준다고 하네요. 사용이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. 포장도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좋겠어요. 고온 살균 기능 덕분에 위생 걱정 없이 집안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. 소음도 크지 않아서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후기도 많으니 청소기 고민 중이라면 꼭 한번 써보세요. 이천오백 와트 고압 고온 스팀 청소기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작지만 성능이 뛰어나서 청소할 때마다 감동입니다. 특히 후드나 주방 기름때가 손쉽게 제거되니 주부로서 큰 도움이 되네요. 스팀이 십오 초 만에 나오고 삼바의 강력한 압력 덕분에 세척력이 정말 좋습니다. 사용도 간편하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이라 손목이 아프지 않아요. 다양한 청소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다용도로 쓰기에도 제격입니다. 겨울철에는 손세차도 계획 중인데 물 사용량도 적고 에너지 효율적이라 마음에 듭니다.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